네, 우리 파인엠텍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이 파인엠텍이 지금 주가가 일부 좀 상승이 나왔는데 이 직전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밀린 국면이에요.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플러스 2%대 상승 마감이 되었지만은 앞전처럼 이렇게 매물대가 조금 많이 쌓여있는 자리를 돌파를 실패하고 내려온 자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번 더 주가가 조금 밀렸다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밀릴 수 있다라고 했었을 때 어디까지 밀려줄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추가 매수는 어디 시점에서부터 조금 유효한지에 대한 내용들과 구체적인 목표가를 잡는 방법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제가 앞전에 이 캠트로닉스에 이어가지고 이 파인엠텍을 설명드리고 있는데, 별도로 이렇게 파인엠텍에 대해서 차트를 쭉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새로운 고가 부근, 자, 새로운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 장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들이 달려있는 자리들이 보이시죠? 이 윗꼬리가 의미하는 건 뭐겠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누군가의 매도의 힘으로써 밀린 자리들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의미 있는 지지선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10,100원에서부터 10,000원 사이대, 자, 이 10,100원에서부터 10,000원 사이대가 지금 현재 이 파인엠텍에 조금 의미 있는 지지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밀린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 탄력이 이어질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하고 주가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주가는 조금 더 밀렸다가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숙지를 해야 된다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제가 별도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지금 관련된 내용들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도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구체적인 지지선과 저항대를 확인을 해가지고 가격 대응 전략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여나 입장을 원하시는 분 계시다면 010-8256-8243번으로 현재 이 파인엠텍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입장방을 초대를 원한다, 초대라는 단어 저한테 한 통 넣어주시면은 이 파인엠텍에 대한 구체적인 지지선 그리고 현재 주가 위치에 맞는 대응 전략에 대한 방향성까지 제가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이 주봉 차트를 먼저 한번 또 보시게 되면은요, 어찌됐든 간에 결과적으로 좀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앞전에 이 10,000원대를 계속 돌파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10,000원대 돌파를 실패를 하고 있는 수준이었는데, 자, 앞전 때 형성됐었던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서 자리매김했다라는 거는 누군가는 매수의 힘으로써 물량을 흡수했다라는 거겠죠. 그럼 앞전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최대한 많이 흡수했다라는 것이 결국에 이 거래량이 많다라는 것을 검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방향성이 조금 더 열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애플, 자, 폴더블 기기에 대한 투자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이 폴더블 생태계의 최대 수혜주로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또한 뒷받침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연기금과 사모펀드 그리고 보험 투신할 거 없이 기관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현재 매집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이어진다라는 것은 사실상 기정사실화된 사실이긴 하지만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 자리 정도는 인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보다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만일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시기가 훨씬 더 지나가지고 뭐 초과 상승이 나오고 주가가 무너지는 시점에서에 대한 가격이 예를 들어서 10,000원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추세가 무너졌다가 다시 살아 올라오는 자리에서 이 10,000원대 주가가 형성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동일한 금액대라 할지라도 추세가 무너지는 시기의 가격대와 추세가 살아나고자 하는 가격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달리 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이 실시간에 대한 소통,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이 이러한 방향성을 점치는 데 있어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내가 추세에 대한 방향성 익히면서 조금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6월을 또 준비해야겠죠. 6월 달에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현재 주가 대비 한 3배에서 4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초저평가 대박주, 제가 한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약 2분 정도만 추가로 집중해 주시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